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은 적벽이 경마는 맞추고 못 맞추고는 본질이 아니다. 경마는 수익률 게임이지 결코 승률 게임이 아니다. 즉 적중경주가 많다고 해서 절대 이기는 것이 아니며 경마는 오히려 적중경주를 적게 해서 이겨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적벽은 경마의 핵심은 수익률 게임이고 어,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배당의 가치가 가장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동경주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십사 두가 출주했던 부산 일 경주였습니다. 동경주는 총 십사 두가 출주했고요. 종합조 오 두 인기마는 삼 번, 팔 번, 이 번, 십일 번, 사 번, 복병마는 일 번, 십사 번, 구 번, 오 번, 십 번, 칠 번, 십삼 번, 히든은 육 번, 십이 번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동경주를 적벽이 그동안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축을 찾아서 구매표 세 칸에 십사 두의 마필을 적절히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을 보겠습니다. 육 번, 십이 번 두 마리가 있는데요. 백육십육 점 영 배, 백오십육 점 삼 배, 십사 두가 출주했지만 배당이 너무 높습니다. 히든의 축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복병을 보겠습니다. 일 번, 십사 번, 구 번, 십칠 점 구 배, 십이 점 사 배, 십팔 점 사 배 세 마리가 있었는데요. 어, 액면이 비교적 팔리지 않는다면 일 번, 십사 번, 구 번 중에 한 마리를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액면을 보겠습니다. 삼 번, 팔 번, 이 번, 십일 번, 사 번 종합적 오 디 인기마 중에서 배당 가치가 좋은 마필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삼 번, 팔 번, 십일 번, 사 번이 오 점 영 배 언저리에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음, 동경주를 그동안 적벽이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축을 찾아서 먼저 구매표 세 칸을 채운다고 한다면 구매표 첫 번째 칸에 구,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삼 번, 팔 번, 십일 번, 사 번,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나머지 마필 다. 이런 패턴, 기본 세팅이 하나 있을 수 있고요. 동경주에서 적벽은 이, 이 경주가 적벽의 금년에 어, 실전 배팅이 아닌 비록 가상 배팅으로 그저 공부 차원에서 했던 경주 중에서 삼복승식 만 이백십 점 일 배를 적중해냈었던 어, 최고 배당을 적중해냈었던 경주였었는데요. 동경주를 가지고 잠깐 또 우리 구독자님들과 공부 차원에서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에서 적벽은 일 번, 십사 번, 구 번 중에 일 번만은 예상지 네 개 예상지에서 십사 번만은 다섯 개 예상지에서 구 번만은 여섯 개 예상지에서 종합주 오두 인기마 내에서 추천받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종합주 오두 인기마 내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복병마로 빠졌었던 마필이었는데, 적벽은 동경주에서 여섯 개 예상지에서 종합주 오두 인기마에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십팔 점 사 배를 보였던 구 번마가 배당의 가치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고 구 번마를 축으로, 어, 복병의 축으로 가져가서 다행히 구 번마가 일 착을 하면서 구 번, 사 번, 칠 번이 들어왔는데, 적벽은 구 번, 칠 번, 사 번을 예상해 삼 쌍승식은 틀렸지만 삼복승식 만 이백십 점 일 배는 적중해 낼 수 있었던 경주였었습니다. 어, 또 하나 구매표 첫 번째 칸에 십사가 십이 점 사 배로 많이 팔렸기 때문에 혹여 십사가 삼 차간에 들어올 수도 있다 해서 구매표 첫 번째 칸에 십사를 놓고 동일하게, 예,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가지고 고민하다가 결과적으로 구 번의 마번 조합이 배당 가치가 좋다고 생각해서 구매표 첫 번째 칸에 구를 놓는 방법으로 삼복승식을 그렸는데, 비록 그 가상 배팅이었지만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삼, 이만 사천 원이 배팅 들어가서 만 이백십 점 일 배 적중해낼 수 있었던 경주였었는데요. 동경주에서 구매표 첫 번째 칸과 구매표 두 번째 칸만을 가지고 복연을 공략해도 백오십오 점 삼 배였거든요. 복승식 구 번 사 번이 백십삼 점 영 배였는데 복연이 배당이 더 좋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쌍승식은 이제 순서대로 맞춰야 하니까 어려움이 있지만 때로는 복승식에 비해서 복연승식이 배당이 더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물론 동경주에서 삼 쌍승식은 삼복승식보다 배당이 적었어요. 팔천삼백 점 칠 배가 나왔거든요. 현재 그 경마가 이렇게 대단히 비정상적이라고 하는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는 사례인데요. 어쨌든 동경주에서 적벽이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구매표 세 칸을 자신만의 구매표 세, 세 칸을 그려놓고 어느 마번 조합일 때 배당의 가치가 좋으냐, 배당이 좋으냐 이런 부분들과 관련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동경주를 다시 한번 과거 영상에서 한번 다뤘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동사진은 적벽이 이제 구매표 세 칸을 채울 때 만들었던 적벽지입니다. 여기 이제 삼 번, 팔 번, 이 번, 십일 번, 사 번이 종합적 오두 인기마였고요.
거기서 이제 일 번, 십사 번, 구 번, 오 번, 십 번, 칠 번, 십삼 번, 삼 번이 이제 복병마였고요. 아무 곳에도 추천받은 적이 없는 육 번, 십이 번이 이제 히든이었는데, 동경주에서 십사 번과 구 번을 축으로 놓고 두 개를 고민하다가 배당의 가치가 좋은 쪽, 구 번마를 축으로 하는 쪽에서 이제 공략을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삼, 이만 사천 원 이렇게 해서 어, 착수는 구 번, 사 번, 칠 번, 십일 번, 십 번 들어와서 삼 복승씩만 구 번, 사 번, 칠 번 적중에 낼 수 있었던 경주였었는데요. 적벽은 음, 적벽지를, 게임지를 이렇게 만들었었다라고 하는 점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요. 적벽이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배당의 가치가 좋기 위해서는 구매표 세 칸을 채울 때 어떤 순서로 채우는 것이 좋은가? 십사 두를 가정했을 때 액면 오 두는 삼 착 포지션에 놓을 때 복병 오 두, 히든 사 두 이렇게 그룹핑 한다고 볼 때 복병 오 두에서 일 착이 나오고 히든 사 두에서 이 착 나오고 때로는 복병 오 두에서 이 착 나오고 히든 사 두에서 일 착 나올 때 배당의 가치가, 배당이 가장 좋다. 그래서 삼쌍을 공략할 때는 적벽은 이 두 가지만 씁니다. 액면 오 두는 삼 착에 고정으로 포지션 세팅해 놓고 복병 히든을 한 번 한 번, 그게 두 가지 경우가 생기겠죠. 그럴 때 배당의 가치가 가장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이 부분은 적벽은 이런 방식으로 삼복, 삼쌍을 공략하는 방법을 가져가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자신만의 방법을 어, 이런 방법으로 가져가지 않아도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승률 게임과 수익률 게임이 이제 충돌하는 지점이 있는데, 나는 그렇다 하더라도 승률도 중요하기 때문에 액면 오두를 일 착에 놓겠다고 하면은, 때로는 이 착에 놓겠다고 하면 그것도 한 방법입니다. 적벽이 말씀드리는 방법만이 정답이 아니고 적벽은 이런 방법으로 구매표 세 칸을, 특히 삼쌍을 공략한다. 다만 한 가지, 삼복과 삼쌍을 동일한 순서로 가져가는 것은 적벽이 볼 때 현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삼쌍과 삼복을 동일하게 가져갈 거라면 굳이 삼쌍은 공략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순서가 틀리면 날아가는 것이 삼쌍인데 삼복 배당도 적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가져가면 삼쌍 배당과 삼복 배당이 큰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그래서 삼쌍을 공략할 때는 배당의 가치가 가장 좋은 방법으로 히든을 일 착 놓거나 복병을 일 착 놓는 방법으로 가져가는 것이 적벽을 볼 때는 수익률 게임에서는 훨씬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그렇다고 보면 동경주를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십사 두가 출주했던 부산 일경주를 다시 한번 또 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표 첫 번째 칸에는 삼 번, 팔 번, 이 번, 십일 번, 사 번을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일 번, 십사 번, 구 번 복병에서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 일 번, 십사 번, 구 번 어느 마필이 될지는 모르니까 구 번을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 나머지 마필 다 집어넣으면 기본 세팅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적벽이 볼 때 일 번, 십사 번, 구 번을 놓고 구매표 세, 세 번째 칸에 십 번, 칠 번, 십삼 번, 육 번, 십이 번 놓고 구매표 첫 번째 칸에서 사 번만 남겨놓고 나 다 버릴 수도 있어요. 이건 왜 이런 추리를 하냐 하면 동경주에서 삼 번마가 열두 개 예상지에서 추천받았고요. 머리로 이 번마가 한 개 예상지에서 십일 번마가 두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정상적으로 배당판의 그 배당의 흐름은 삼 번, 십일 번이 깜빡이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삼 번, 이 번이 깜빡이가 되고 삼 번, 팔 번, 삼 번, 사 번 이런 순으로 배당이 팔리는 것이 정상인데 동경주에서 보면은 깜빡이가 삼 번, 사 번 종합지 오 두 인기마 중에서 오 번째 포지션에 있는 인기마와 깜빡이가 형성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본다면 사 번마가 승부의지가 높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마리를 만약에 대중과 역행하기 위해서 배당 가치가 가장 좋은 마필을 축으로 가져간다고 한다면 적벽이 볼 땐 사 번이라는 거죠. 삼 번이 아니라 사 번이라는 거죠. 그렇다고 본다면 구매표 첫 번째 칸에 사를 남겨놓고 나머지는 그대로 가져가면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해서 만 오천 원 이런 방식으로 추리할 수도 있다. 그래서 자기만의 축과 구매표 세 칸을 그리는 방식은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적벽이 드리는 말씀에만 너무 경도되지 마시고 자신만의 구매표 세 칸을 그려놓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어떻게 히든의 축, 복병의 축, 액면의 축을 찾아서 최적화된 마번 조합으로 또 승부승식을 어떻게 가져갈 건지와 관련된 자기만의 방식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동경주에서 구 번, 사 번, 칠 번 들어왔는데 구 번을 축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분이 있고 칠 번을 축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분이 있고 사 번을 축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벽은 오늘 이 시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구매표 세 칸을 일단 그리는 훈련은 반드시 돼야 되고, 그곳에서 액면의 축으로 가져갈지 복병의 축으로 가져갈지 히든의 축으로 가져갈지와 관련된 자기만의 축 잡는 방법과 마번 조합하는 방법을 반드시 만들어내시라. 이 말씀을 드리면서 적벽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어, 적벽이 이제는 이 공부는 하지 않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혈통, 상금, 경주마 동영상, 새벽조교, 주로상태, 부중변화, 마체중 변화, 그 다음에 경주기록, 이렇게 크게 보면 일곱 개 아이템이 있는데, 적벽은 이제 이제 이게 스스로 채우는 족쇄다 이래서 가뜩이나 어려운 경마를 더 어렵고 복잡하게 만들 뿐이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는 하지 않지만, 그래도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통해서 우승마를 추리해내고 돈을 따기 위한 방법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공부하실 때 하시더라도 적벽이 이 부분을 반드시 버리라는 얘기를, 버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이 부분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이기는 경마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적벽은 찾아내지 못했지만. 그러나 적벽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부분을 공부할 때 하더라도 이렇게 구매표 세 칸을 어떤 그룹핑을 해서 일단 기본 세팅과 이런 포지션은 설정해 놓으시라. 왜냐하면 배당의 가치가 마번조합 측면에서 볼 때는 동경주에서 구 번, 칠 번 백오십오 점 삼 배, 복연승시, 복승식 백십삼 점 영 배보다 배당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적벽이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때로는 복연이 복승식보다 배당이 높을 때도 있고, 어떤 경우는요, 복연 배당이 쌍승식보다 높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적벽이 드리는 말씀은 그 구매표 세 칸을 그려놓고 어떤 마번 조합으로 내가 공략할 때 배당의 가치가 가장 좋으냐, 이 부분에 대한 공부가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기는 경마, 이기는 배팅을 하기가 어렵다. 이 말씀을 오늘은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이 부분을 버리지 못하고 공부하는 거는 좋은데 공부할 때 하시더라도 구매표 세 칸을 채우고 그곳에서 축을 찾아서, 찾아서 최적의 마번 조합을 하는 방법은 꼭 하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오늘도 또 말씀드립니다. 경마는 축입니다. 액면의 축, 복병의 축, 히든의 축, 특히 히든의 축, 복병의 축과 관련된 어, 그 축을 찾아내는 노력, 방법, 이 축과 관련돼서 왔다 갔다 하고 우왕좌왕하면 결국 경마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축 선정에 실패하기 때문에 경마가 재미없고 패가 망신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축은 배당의 가치가 좋은 놈으로 가져가야 한다. 그냥 단순히 일 착, 이 착, 삼 착 맞추는 축은 의미가 없다. 이 말씀을 오늘도 말씀드리면서 적벽이 오늘도 끝으로 한 말씀 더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적벽이 볼 때 대부분 그 과거 선배 경마인들이 그 경마 게임을 하면서 비관적이거나 낙관적일 수 있는 시점을 단적으로 잘못 판단함으로써, 즉 배당의 가치가 나빠졌을 때 베팅하거나 배당의 가치가 좋아졌을 때 포기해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잘 찾아놓은 돈 되는 히든마나 복병마를 나쁜 시점인 저배당에서 높은 가격인 고액 베팅으로 사게 되면 적중 여부와는 상관없이 커다란 손실을 보게 됐고, 반대로 잘 찾아놓은 돈 안 되는 삭제 처리해야 할 인기마를 나쁜 시점인 저배당에서 높은 가격인 고액 베팅으로 사게 되면 더 큰 손실을 초래했다는 점, 이 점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많은 선배 경마인들이 돈 되는 숨겨진 히든마나 복병마를 어렵게 잘 찾아서 움켜쥐고 있다가 많은 돈을 베팅해서 돈을 벌어야겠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현실은 꼭 그렇게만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히든이나 복병마가 인기마로 전락하는 경우도 많았고, 또 돈 안 되는 드러난 그 인기마를 어떻게 어떤 승식으로 어떤 마번조합으로 삭제 처리하느냐가 더 중요할 때도 많았습니다. 따라서 적벽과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것을 멋지게 풀어낼 수 있을 때에만 돈 되는 히든마나 복병마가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적벽이 어, 이기는 경마, 이기는 배팅을 하기 위해서는 배당의 가치와 관련된 자기만의 축, 자기만의 구매표 색깔 그리는 그룹핑, 또 마번조합, 승부승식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공부를 경마가 휴장되어 있는 이 시점에 틈나는 대로, 혹여 경마를 끊지 못해서 경마가 너무 재미있어서 앞으로도 계속 할 것이라고 적벽과 같이 생각하고 계신다면 그 부분을 게임하듯이 끊임없이 그 기억에 저장하고 신경에 저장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사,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이번 주도 파이팅!